여러분은 부모님의 어린 시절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우리는 부모님의 스토리를 통해 부모님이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부모님의 세대가 정말 소중하게 여겼던 것을 알지 못하는 다음 세대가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많은 시간이 지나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호수아는 백십 세로 죽고 그와 함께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같은 세대의 사람들도 죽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전 세대와는 많이 달랐습니다. 다음 세대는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는 세대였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 우상을 섬겼습니다. 정말로 그들은 하나님을 섬겼던 이전 세대와는 다른 세대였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왜 다른 세대가 되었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후에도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된 이유는 바로 그들이 여호와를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푸신 구원도 행하신 기적들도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주변 나라들의 신들을 찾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음 세대에게 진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따랐던 바로 그 주변 나라들에게 넘겨 벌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안다는 것은 매일 하나님을 경험하며 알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모두 다른 세대처럼 다른 것에 눈을 돌리지 말고 다만 나의 주 하나님을 더욱 알아갑시다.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고 기뻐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